그래서 저희는 요거랑
네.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요게 이제 삼 단 트롤리인데 요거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샀어요.
트롤리. 네.
요것도 한, 한 십만 원 정도,
어.
어, 아니야, 한 사만 원.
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보니까는
네.
이제
이렇게
그쵸.
그때그때 필요한 로션, 손
로션,
로션, 그
닦는 저 위생 젤,
어, 위생젤,
위생, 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살균 소독제
어,
소독제,
하고
돌돌이,
요거는
돌돌이, 요거는 이제 기저귀 갈 때,
기저귀 갈고.
바람.
예, 그 물티슈로 닦으면 물기가 있으니까 요걸로 살살살 이렇게 말려주고.
아, 말려주는 거. 네.
그래서 요거랑 세트예요.
돌, 돌돌이는 언제 써먹어, 이거는?
우리는 고양이가 두 마리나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아, 고양이 털.
예, 고양이 털이.
허구한 날 쓰는 거지, 허구한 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세트라고 보면 돼요.
그러네. 좋네.
이렇게 같이 있으면 여기서 기저귀를 꺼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기저귀 꺼내서 넣고, 요거는 옷,
외출복,
외출복,
외출복, 어,
내복, 이렇게.
여기는 내복.
내복.
예, 그렇게 딱 여기에 눕혀놓고 옷 갈아입히고 요런 것까지 같이 하는 거죠.
아, 좋네. 네.
그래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 요거랑 딱 맞네. 그죠?
네. 그리고 기저귀 가리대 보면 여기 방수 매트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요거는 저희가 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
아, 별도로.
네, 사이즈가 여기에 딱 맞아서, 네, 그 어디서 구매했지?
딱 맞네.
다이소 이런 데서, 아, 모던하우스에서 방수 매트를 팔거든요.
모던하우스 방수 매트,
그 사이즈가 요거랑 딱 맞아요.
음, 딱 맞는 사이즈가 있네.
보시면 완전 딱 맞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깔아 놓으면 뭐
어,
오줌이 새도.
오줌이 새거나 응가가 여기에 묻거나 해도 쉽게 닦을 수 있으니까.
음, 그럴 수 있지, 그지? 빨아서 다시 얹어 놓을 수 있게.
네, 여기 천에 묻으면 다시 빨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는 쉽게 씻을 수 있잖아요.
아, 네. 오케이. 자, 다음 또.